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언제나 이 공원에 나오는 것은 참 좋습니다. 이렇게 공원에 나, 나와서 걸을 수 있다는 것도 굉장히 행복한 것입니다. 오늘 할 얘기는 한, 한 달 전인가 아니면 한 달 보름 전인가 이렇게 이 유튜브 직업이 모든 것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우리나라의 이 대형 유튜버 중에서 하나 속하는 그런 유튜버인데, 그 유튜버에다가 이 출연을 의뢰했습니다. 출연을 하게 된 동기는 이 나의 신혼 첫날 밤 사건을 이야기하고 나의 견해를 이야기하고자 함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근 한 달, 한 달 아니면 한 달 보름 이렇게 돼가지고 어제 밤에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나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을 볼 줄 몰랐습니다. 오늘 유튜브 톱에 떴네요. 하루, 하루도 안 되었는데 벌써 조회수가 육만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하루도 안 되었는데 조회수가 육만이 넘어간다면 아마 거의 백만 원 가볍게 넘어가지 않을까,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어제 내가 모처럼 편안한 잠을 잤습니다. 마치 십 년 체증이 내려간 듯, 마치 내려가지 않는 울체가 내려가듯 그렇게 편안한 잠을 내가 잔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 아펙을 하고 있는데, 부산에서 아펙, 이 아시아 태평양 그런 회의입니다. 그런 회의를 하다 보니까 이 헬기가 지금 허공에 떠 있으니까 조금 시끄럽네요. 양해 바랍니다. 그래, 어제 모처럼 편안한 잠을 잤습니다. 왜 모처럼 편안한 잠을 잤는가? 요새도 분노 속에서 잠을 깹니다. 요새도 잠이 한 두세 시간 자고 깨고 두세 시간 자고 깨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깰 때마다 분노 속에서 깨어납니다.
왜 이렇게 분노 속에서 깨어나느냐? 그것은 내가 이 소송을 통해서 받은 상처가 그만큼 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얼마나 큰 상처를 받았느냐? 두 번을 죽다 살고 두 번을 정신병 치료를 받고 이빨을 네 개를 잃었습니다. 그리고 재산이 절반이 털렸습니다. 지금 살아있는 게 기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신적으로 금전적으로 상처를 받다 보니까 그 분노를 이기지 못해서 자다가 깨고 자다가 깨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보다도 나는 사람들한테 내가 왜 이렇게 되었는가를 설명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사건이 워낙 컸고 재판의 규모가 워낙 컸습니다. 그리고 이 나의 재판은 우리나라의 신문이라는 신문은 모두 도배하고 시사저널부터 시작해서 이 우리나라의 중요 기관에는 전부 다 실리다시피 했습니다. 그리고 방송도 탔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 사건을 설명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국민들에게 사실은 이렇게 이렇게 되었다. 이렇게 이렇게 되어서 내가 이 재판장에 설 수밖에 없었다. 나는 이런 이야기를 해야 될 필요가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국민들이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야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나는 이 어떻게 하면은 국민들에게 나의 재판을 알리고 설명할 수 있을까? 그리고 국민들이 잘못된 생각을 풀어줄 수 있을까? 또 국민들이 오해를 하거나 뭔가, 뭔가 이상한 쪽으로 생각하는 것을 풀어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직업이 모든 것에 출연을 했습니다. 아, 참 모처럼 편안한 잠을 잤습니다. <coughs> 그런데 내가 영상을 곰곰이 이렇게 뜯어보니까 영상에서 굉장히 많은 부분이 누락되었습니다.
많은 부분이 짜집기 된 것입니다. 아마 영상이 절반 정도가 날아가 버렸지 않나, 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풀 영상이 아닌 것입니다. 영상을 짜집기 하다 보니까 영상이 조금 이상해져 버렸습니다. 거기에는 대한민국 사법부 주식회사가 왜 대한민국 사법부 주식회사인가를 나는 설명하는 대목이 있습니다. 그것은 아주 중요한 서류입니다. 나는 그 서류를 들고 나는 이래 이래 해서 대한민국 사법부가 사법부가 아니고 사법부 주식회사라고 하는 근거를 나는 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중요한 서류들은 내가 출입국 관리소에서 수많은 외국인이 지켜보는 가운데 두 번이나 대성통곡을 하면서 내가 얻어낸 서류들입니다. 따라서 나는 그와 같은 서류를 근거를 대면서 이래 이래 해서 이와 이와 같은 서류를 근거로 대한민국 사법부는 사법부가 아니고 사법부 주식회사라고 나는 주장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성들을 집에서 쫓아내라 하는 이런 대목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앞에서는 기혼자가 무엇 때문에 무엇이 얼마만큼 잘못되었고 무엇을 어떤 각도로 바라보고 어떻게 행동했기 때문에 하는 그런 기혼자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도 다 빠져버렸습니다. 이렇듯 이 서류가 군데군데가, 즉 나의 이야기가 군데군데가 다 사라지면서 짜집기 된 것입니다. 아마 이것을 풀 영상으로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충분히 이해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직업이 모든 것 직모라고 하지요. 이 직모도 한정된 시간 안에 많은 영상을 송출하려고 하다 보니까 짜집기를 했지 않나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마 그 돈을 내는 멤버십 회원들은 아마 풀 영상을 볼 수도 있지 않을까, 네, 이렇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풀 영상을 봐야 이해를 할 수 있고 납득할 수 있습니다. 지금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하면서 유튜브 톱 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이 나의 사건에 관심을 가져준다는 이야기입니다. 나의 사건에 관심을 가져주는 모든 사람들에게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직무를 설득해 가지고 풀 영상을 틀어달라고 하시기 바랍니다. 풀 영상을 틀어봐야 왜 대한민국이 사법부가 사법부가 아닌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여가부의 만행부도 있고 경찰들의 만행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을 풀 영상으로 보셔야 됩니다. 지금 영상은 짜집기 된 영상입니다. 짜집기 된 영상이다 보니까 그 전체를 설명하지 못하고 영상이 조금 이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인 맥락은 그냥 그럭저럭 잘 설명하고 있다고 나는 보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영상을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어제 모처럼 편안한 밤을 지샐 수 있었습니다. 직업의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참 우리가 맑고 밝고 건강한 사회를 유지하려면 맑고 밝고 밝고 건강한 체계와 질서를 가져야 됩니다. 맑고 밝고 건강한 사회는 그냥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만한 제도와 기틀 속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직무를 잘 설득해 가지고 풀 영상을 틀어달라고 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은 저를 많이 비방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아는 것과 실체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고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런 상식과 실체가 얼마나 다른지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상식과 여러분들이 건전한 이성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대중이 군중 심리와 조작된 이론과 그리고 이치에도 맞지도 않은 그런 상식에서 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상식을 바로 세뇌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맞다고 생각하는 것, 여러분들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은 세뇌된 교육에서 온 것입니다. 나는, 나는 오늘 내가 이렇게 올린 신혼 첫날 밤 소송의 영상을 보면서 나는 많은 댓글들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참 똑똑하다고 생각하지요. 여러분들 참 많이 배웠다고 생각하지요. 여러분들은 저를 꼰대라고 바라보죠. 여러분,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이 조카들도 이렇게 키워보고 또 애들과 같이 놀아보고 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상식이란 것은 대부분 잘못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상식이라고 하는 것은 옳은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잘못된 상식과 잘못된 견해가 맞다고 우깁니다. 왜냐하면 세뇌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돈이 어디서 나오는 줄 아십니까? 돈은요, 공장에서 만들어지는 것 좋지요. 그러나 주먹을 휘두르고 휘둘러서 빼앗고, 보이스피싱에서 빼앗고, 로맨스 스캠에서 빼앗고, 사기를 쳐서 빼앗고, 이렇게 돈 버는 것이 가장 수월하고 가장 재미있고 가장 많은 돈을 법니다. 제일 멍청한 사람은 누구냐? 공장에서 시급 만 천 원 받고 일하는 사람입니다. 손에 기름칠 묻혀가면서 잔소리 들어가면서 힘들게 힘들게 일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버는 돈은 가장 깨끗한 돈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돈에는 깨끗하고 더러운 게 원래, 원래 없다는 것입니다. 돈은 그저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많은 돈을 내 주머니 안에 넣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거기에는 이것은 깨끗한 돈이요, 이것은 더러운 돈이요, 이것은 마약을 팔아서 번 돈이요, 이것은 로맨스 스캠을 해서 번 돈이요, 이것은 사기를 쳐서 번 돈이요 하는 개별적인 돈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 여러분들이 맞다고 생각하는 것, 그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언제 직모가 또 나를 불러서 한 번 더 출연해 주세요 라고 한다면 내 할 얘기 참 많습니다. 잘못된 사고와 잘못된 생각이 얼마나 왜곡되고 세뇌되는지, 그리고 그러한 결과가 옳고 그름에서 어떠한 차이를 가져오는지 나는 이야기할 것입니다. 오늘 유튜브를 이렇게 내가 이 직업이 모든 것에서 출연해서 그동안에 있었던 일들을 얘기하고 나니까 모처럼 편안한 밤을 내가 지새웠습니다.
나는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내가 만약에 죽어서 저승에 갈지라도 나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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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라고 나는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아, 당신이 그 사람이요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사람들한테 나를 설명하지 못하고 이 사건의 개요를 설명하지 못한다면 나는 저승에 가서라도 가장 흉악한 강간범, 강간미수범이고 파렴치범이 되어서 나는 구천을 떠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직무에 출연했습니다. 오늘 나의 이야기 들어주셔서 고맙고요. 어, 직업의 모든 것이 직무는 직무를 잘 설득해 가지고 풀 영상을 틀어달라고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또 이제 여기까지 오늘 마치고 또 맨날 하는 얘기, 여러분들이 듣기 싫은 얘기 또 해야 되겠지요. 나의 이야기를 듣는 세상의 청춘 남녀 여러분, 어쨌든 간에 둘이 손잡고 좋은 데 놀러 댕기시고 또 그 지역의 상권도 먹고 살기 위해서 맛있는 것도 사 드시고 또 그 지역에 숙박업소도 먹고 살기 위해서 떡도 많이 치시기 바랍니다. 젊은 청춘 남녀가 떡을 쳐봐야 됩니다. 젊은 청춘 남녀가 연애를 하는 것은 자신이 백년짝을 찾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요즘 청춘 남녀는 그 백년짝을 수치와 데이터로 찾습니다. 백년짝은 수치와 데이터로 찾는 게 아닙니다. 떡을 쳐보세요. 그러면은 영이 남자한테 와서 이야기합니다. 이 남자 정말 예뻐. 이 남자 정말 믿어, 자, 믿을만해. 아, 그리고 정말 괜찮아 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너와 함께 백 년 살 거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영이 여자한테 가서 이야기합니다. 이 남자 정말 멋져. 이 남자 정말 책임감 있어. 이 남자 정말 성실해. 너와 함께 백 년 살 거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떡을 쳐보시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우리 세상의 기혼자 여러분, 요즘 이 기혼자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일을 안 하는데, 아니 물론 알고 있습니다. 기혼자 여러분들이 밤일을 하고 싶으나 밤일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압니다. 기혼자가 마누라와 부부관계를 가지는 것은 목숨을 걸어야 하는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만만한 거 없습니다. 자신의 짝을 더 사랑하고 싶나요? 그러면 박으세요. 박으면 박는 만큼 사랑스러워집니다. 자신의 짝이 좀 더 부드러워지길 원하나요? 그러면 많이 박으세요. 박으면 박는 만큼 짝이 부드러워질 것입니다. 자신의 짝을 더 사랑하고 싶나요? 그러면 많이 박으세요. 많이 박으면 박는 만큼 자신의 짝이 더 사랑스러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하고 아끼고 보담아주고 이러한 가운데서 아이가 태어나는 것입니다. 아이는 그냥 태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아, 내 참 많이 답답한데 우리 기혼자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내가 이 환갑이 넘어가지고도 내 도대체 이 청춘남녀가 치는 떡이 도대체 뭔 떡인지를 모르겠는데 참 내 답답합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피곤합니다. 따라서 청춘남녀는 떡집 사장한테 가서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떡집 사장한테 가서 물어보시면 떡집 사장이 아침에는 참기름 묻혀가 떡을 치고 점심때는 콩기름 묻혀가 떡을 치고, 내가 이 얘기를 왜 자꾸 계속 하느냐 하면 외우라고 외우라고 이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달달 외우세요. 저녁에는 들기름 발라가 떡을 치고 밤도 낮도 없이 떡을 쳐대니까 떡집 사장이 떡 하나 주면서 잘 가르쳐 줄 것입니다. 그리고 기혼자 여러분들은 박는 거라고 했는데, 아, 우리나라 정말 피곤하죠. 내 기혼자 여러분들이 얼마나 힘든지 내 잘 압니다. 내 도대체 이 기혼자가 박는 게 도대체 마누라가 박는 건지 남편이 박는 건지 어디다 박는 건지 뭘 박는 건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 이렇게 피곤합니다. 기혼자 여러분들은 건설회사 사장한테 가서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건설회사 사장이 아침엔 세모난 파이프 받고 점심땐 네모난 파이프 받고 달달아 외우세요. 외우라고 내가 자꾸 이렇게 떠드는 것입니다. 저녁에는 둥그런 파이프 받고 그리고 자다 일나가지고 커다란 강관도 세리 박아샀고 밤도 낮도 없이 이것도 받고 저것도 받고 이것도 받고 밤도 낮도 없이 박아대니까 건설회사 사장이 입에 침을 튀가면서 그 어려운 난공사를 설명해 줄 것입니다. 예, 피곤한 밤입니다. 모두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들어갑니다.